서울시 상수도사업본부의 변화된 2021년 전산교육을 소개합니다.
서울시 상수도사업본부의 변화된 2021년 전산교육을 소개합니다.
가장 큰 변화인 첫 번째, 접수받는 모든 과정에 미리 보기 영상을 제공합니다. 강의 제목과 계획서의 줄글만으로는 강의를 짐작하기 힘드셨을 텐데요. 앞으로는 각 과정에서 배울 내용의 일부를 미리 보기 영상으로 제작하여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합니다. 교육을 신청하기 전 서울시 상수도 사업본부의 온라인 전산교육장 유튜브 채널에 접속하여 과정 내용을 둘러보고 신청하세요.
두 번째, 2021년 온라인 교육은 유튜브로 진행됩니다. 다양한 퀴즈와 기프티콘이 준비되어 있으니 흥미로운 소통형 교육에 참여해보세요.
세 번째, 온라인 교육 시 교안을 미리 제공합니다. 과정을 수강하기 전 강의 시 사용할 교안을 과정별 온라인 교육창에 링크로 업로드하여 간편히 다운받을 수 있도록 바뀌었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 모두 교육 종료 후 자유롭게 질의응답하실 수 있도록 카카오톡 플러스 친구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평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 수강한 교육에 대한 질문을 플러스 친구를 통해 남겨주시면 전문 강사, 보조 강사가 답변드립니다.
앞서 소개한 변화 외에도 교육생분들의 설문조사와 교육 피드백을 토대로 높은 양질의 교육을 제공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변화된 2021년 전산교육에 많은 관심과 신청, 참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과 신청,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